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그리고 로보티즈 주주 여러분들, 오대리 주식의 오대리입니다. 자, 로보티즈 오늘 이 움직임이 뭔지가 궁금하실 거예요. 이게 상승인지 하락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지금의 흐름 어떻게 잡아가야 하는지, 당장 다음 주 흐름은 어떻게 될지 오늘 영상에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 자리를 잡으셨다, 나 드디어 로보티즈 매수를 해봤다 라고 하시는 분들, 얼마에 매도를 해서 차익을 챙겨나갈 수 있는 자리인지 오늘 영상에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여기에 더해서 상승하길 바란다라고 상승 기원이라고 댓글로 적어주시고 바로 내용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보티즈 종토방을 슬쩍 봤어요. 굳이 안 봐도 됐는데 왜 봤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laughs> 슬쩍 봤는데 언제나 어, N사 건은 조금 요즘은 이제 기분이 나쁘죠. 뭐라고 할까요? 시비 걸려고 하는 글밖에 없는 것 같은 느낌이라서 기분이 좋지 않았는데 그런 얘기가 있어요. 오늘 클로봇이 굉장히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논리로운 사람들이 반인 것 같아요. 클로봇은 이렇게 재밌는데 로보티즈는 재미없다라고 하는데 도대체 그 사람들은 로보티즈에 무슬, 무엇을 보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로보티즈 충분히 재밌는 종목이에요. 우리 저점에서부터 천천히 끌려 올라가, 올라왔고 한번 급등해서 차익도 챙겨봤고 이후에 조정을 받고 있지만 결국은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충분히 재밌다. 충분히 재밌는 종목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클로봇 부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디 이런 조그만한 주가 <laughs> 로보티즈에 와가지고, 그죠? 자, 로보티즈는 오늘 같은 경우는 어제에 비해서 거래량이 많이 줄었고 관심이 많이 줄어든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거 다 아실 겁니다. 로보티즈를 가지고 계신 많은 분들은 관망세를 즐겨 하세요. 천천히 올라가시는, 올라가는 그 흐름을 즐기시는 편이시기 때문에 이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지금의 흐름은 상승을 한 다음에 일단 고점을 찍고 내려왔고 그 이후에 조정에 들어가려는 흐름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이 조정도 주가가 급격하게 누르는 그런 움직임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변동성으로 인해서 급격하게 올라갔죠. 일단 한번 올라갔습니다. 한번 올라간 이 주가가 단기 추세와 이격도가 벌어지게 되죠. 이 벌어진 상태에서 이격도를 줄여 나가려는 움직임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 로보티즈의 움직임이 어떻게 될 것이냐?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결국은 완만하게 조정을 거치다가 이전처럼 조정을 조금 거치다가 다시 한번 이격도와 주가가 만나게 되면은, 이 단기 추세선과 만나게 되면은 다시 한번 에너지를 받고 거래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승을 이어나가고 다시 한번 계단식 저, 구간 점프를 이어나갈 것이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로보티즈의 방향성은 위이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될 것은, 나 아직 로보티즈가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앞으로 어느 자리를 잡아가시면 될지를 고민을 하시면 되겠고요. 나 로보티즈를 잘 가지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로보티즈를 어떻게 더 챙겨 나가야 되는지를 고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국 이 자리를 찾는 방법이나 더 챙겨 나갈 방법이나 방법 자체는 똑같습니다. 심지어 만약 급락을 한다라고 해도 손절을 하고 싶어지는 그 순간이 오실 수도 있어요. 물론 로보티즈 얘기 아닙니다. 하지만 다른 종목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결국 세 가지가 방법은 같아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자리를 잡으실 때, 진입을 하실 때는 저점을 노리셔서 매수를 하셔야만 돼요. 이렇게 저점을 매수, 저점에 매수를 하셔야지만 상승을 할 때는 차익이 커지고 더 챙겨 나갈 때는 수량을 하나씩을 더 챙기실 수 있고 손절을 할 때는 제일 빠르게 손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점 매수를 하시는 게 중요한데 이게 우리 뜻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게 제일, 마-, 제일 문제죠. 왜 우리 뜻대로 되지가 않느냐? 오늘 분봉 차트입니다. 장을 시작을 하자마자 거래량이 굉장히 크게 떴죠. 크게 움직이면서 급락을 했어요. 크게 강하게 눌렸다가 다시 급등을 해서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전 자리 그대로 돌아갔어요. 다시 한번 눌리고 상승, 눌리고 다시 반복을 하다가 최고점을 찍고 이후에는 조정을 강하게 받아서 바닥을 확인을 합니다. 지금 자리에서 바닥을 확인을 하고 오늘 시초가 기준으로, 어제 종가이죠. 시초가 기준으로 일단 바닥 확인을 한번 거치고 이후에 다시 조정을 받아서 회복을 하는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결국 어제 종가와 오늘 시초가 차이 크지 않은 가격대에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이렇게 전반적인 큰 그림 자체는 결국은 개인이 그려나갑니다. 개인이 수량을 압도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주체가 그림을 그려나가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급등락을 반복을 할 때 우리가 결국 저점을 잡아가시려면은 거래량이 조금 움직이고 있을 때를 잡아가셔야만 해요. 그 포인트들이 결국은 방향을 바꾸는 구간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잡아가셔야만 하는데, 문제는 이렇게 장 초반에 거래량이 급등을 할 때 이렇게 방향을 바꿔나가는 그 시점, 이 시점에는 방향을 바꾸는 주체가 개인이 아닙니다. 개인이 아니라 외국인과 기관이 압도적으로 이 잠깐 뜰 정도의 물량을 한 번에 투입을 하면서 방향을 바꿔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의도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시면은 결국은 방향 바뀌고 난 다음에 들어가시면 아차하게 되시는 거죠. 제일 낮은 지점을 잡는데 실패를 하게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들의 의도를 미리 파악을 하고 그 자리를 시동을 걸기 직전에 잡아 나가셔야지, 그때는 호가창을 보고 계셔야지만 저점을 놓치지 않고 챙겨가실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타이밍, 이 시동을 걸기 직전 그 타이밍을 잡아가실 수 있도록 오대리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오대리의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느냐? 위에 오대리 개인 연락처 있습니다. 공일공 칠칠칠오 팔삼오사 번으로 지금 여러분 휴대폰에 오대리 저장을 해주시고요. 타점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 시동을 걸기 전, 거래량이 움직이기 전 미세한 파동을 잡아서 그 타이밍과 진입을 하셔야 되는, 앞으로 잡아가야 되는 그 저점의 진입가를 정리를 해서 문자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대리의 문자를 받아보시고 저점을 잡으셔서 최대한 낮게 평단가를 만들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로보티즈가 앞으로 상승세를 이어나가게 된다 라고 하면은 이 다음 구간, 다음 점프를 뛰고 올라갔을 때 이때의 구간이 얼마인가, 그리고 그때 노려서 우리가 이 금액이 마음에 들면은 매도 한번 해볼 수 있겠죠. 오대리가 얘기했습니다. 로보티즈는 잘 매매 안 하세요. 매도 잘 안 하려고 하시고 단타 잘 안 하려고 하십니다. 잘 알아요. 무슨 뜻인지 모두 이해합니다. 그럼에도 오대리가 계속해서 단기적으로 일단 변동성이 커졌을 때는 한번 매도를 하셔서, 하셔서 차익을 챙기시면 좋겠습니다라고 권하는 이유는 수량을 얼마나 더 챙겨가느냐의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권해드리는 겁니다. 자, 다음 변동성이 붙는 이 구간, 이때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이 타이밍이 언제인지 오대리가 영상에 이어서 얘기를 드릴 거고요. 지금 목표가 여전합니다, 여러분. 삼십이만 원이에요. 삼십이만 원에서 삼십일만 오천 원 이 사이에 매도를 해서 차익을 챙겨 나갈 텐데 조건이 맞으면은 이 이상의 매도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때 매도 목표가가 무엇인지와 이 조건이 무엇인지를 추가로 얘기를 드릴 거고, 오대리가 지금 흐름을 잘 잡아드리고 있고 심지어 타이밍도 잘 잡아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매매를 하길래 오대리는 주식으로 수익을 올려나갈 수 있는 거지? 오대리의 주식 매매 방법에 대해서 잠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력의 움직임이 장중에 우리를 흔들기 시작을 하면 감정만으로 대응을 하게 될 경우 절대로 대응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오대리가 실제로 방향을 판단을 할 때 매일 반복해서 보고 있는 기준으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은 장중에 흔들리지만 기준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대리는 어떤 종목이던 딱 다섯 가지 근거만 봅니다. 오근거라고 부를게요. 첫 번째, 추세. 이동평균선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돌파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단기 추세가 중장기를 무너뜨리고 내려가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보고요. 두 번째, 지지력과 심리선을 함께 봅니다. 사람들의 심리대가 어디에 머물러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세 번째, 거래량과 수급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이 두 가지를 합해서 만들어진 매집 신호가 들어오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요. 네 번째, 돈의 흐름을 봅니다. 제일 중요하죠. 지금 돈이 어디에 묶여 있는 상태인지 아니면 흐르고 있는지, 누가 의도적으로 장난질을 치고 있는 건 아닌지를 확인을 해봐요. 다섯 번째, 제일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네 가지보다 더 중요한 거예요. 펀더멘털, 실적과 정책, 실제 수주를 확인을 합니다. 이 중 세 가지 이상이 동시에 맞물리는 순간 그거는 반등이 아니라 의도된 방향의 전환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오근거가 실제로 쓸만한 건지 오대리의 과거 매매 예시를 설명드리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모두 잘 알고 계실 종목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종목을 오대리도 가지고 있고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오대리는 이전 삼월부터 매매를 했어요. 이때 매집 신호가 세 번 들어왔고 그만큼 에너지가 쌓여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에너지만 쌓이고 있고 좀처럼 움직임이 없었는데 이 지점 삼월 중반 사월쯤에 단기 추세가 중장기를 돌파를 했어요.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거래량이 들어오자 조금씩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을 하더니 흐름을 타고 한번 고점까지 올라갑니다. 이때 자리를 잡아 들어가서 이때 올라갔을 때 매도를 해서 오대리가 주당 차익을 평균으로 따졌을 때 한 사만 원 정도 챙겨 나갔었어요. 그리고 이후에 다시 삼 개월간 긴 횡보세를 이어나갑니다. 이때 매집 신호가 무려 여덟 번 들어왔어요. 에너지가 그만큼 쌓이고 있는 와중에 거래량이 있었지만 추세도 잘 타지만 본격적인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왜냐면은 이때는 일단 외국 시장이 국내 시장을 누르고 있었어요. 그리고 미중 무역 갈등으로 인해서 외국 정세가 좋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정부의 호재가 들어오니까 본격적으로 반등을 하면서 다시 한번 고점을 찍었죠. 이 구간에서 주당 차익을 삼만 오천 원씩은 챙겨갔습니다. 이렇게 오대리의 다섯 가지 근거, 여러분도 충분히 보실 수 있는 근거들이에요. 이 오근거를 기반으로 기준을 잡아 나가면은 수익을 확정을 지어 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문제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근거를 장중에 동시에 체크를 하시려면 화면을 여러 개를 켜두고 계속 비교 분석을 하셔야만 돼요. 그래서 오대리는 이렇게 실제 행동 기준을 정리를 한 자급 체크리스트를 만들어두고 매일 종목마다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일곱 가지 체크리스트만 정확하게 체크를 하시면 지금이 진입을 하셔도 되는 자리인지 비중을 조절을 해야 할 자리인지 바로 판단이 서실 거예요. 다만 이 체크리스트가 일곱 개고 기준 세부 항목은 서른 가지가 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 본업하고 계시죠? 오대리도 본업을 하고 있어요. 이걸 장중에 다 보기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죠. 그래서 방향은 영상으로 체크를 하시고 실제 대응 기준은 문자로 이어가셔야 합니다. 이 장중, 내일 장중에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 할지 그 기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위에 오대리 개인 연락처가 있습니다. 공일공 칠칠칠오 팔삼오사 번으로 오대리 저장을 해주시고요. 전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 내일 종목의 흐름과 지지, 저항, 리스크까지 장중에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셔야 할지 그 기준표를 정리를 해서 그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으면 종목의 방향성 자체는 충분히 잡히셨을 겁니다. 그럼 이제 남은 거는 흐름이 아니에요. 흐름이 아니라 이제는 실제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그 전략과 타이밍 문제입니다. 이제 영상에 이어서 오대리가 잡아둔 일 차 그리고 이 차 목표가 그리고 장중의 변동성을 어떻게 대응할지 매도 타임라인을 그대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로보티즈의 흐름은 어떻게 될 것인가? 오대리가 앞에서 어느 정도 얘기를 드렸어요. 일단 단기 추세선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상승세 이어나가고 있고 거기에 더해서 지금 정말 미묘해요. 완만하게 기울기가 줄었다가 다시 늘려가고 있어요. 즉 십일 추세선과 오일 추세선의 이격도가 줄어들었다가 다시 벌어지는 지점에 왔습니다. 앞으로 그렇기 때문에 다시 상승세는 이어나갈 것인데 일단 급등해서 한번 올라온 지점이 있기 때문에 이 이격도를 줄여나가는 움직임을 보일 겁니다. 주가 자체는 줄여나가면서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 줄였다가 이후에 목요일이 되었을 때 목요일 혹은 금요일 정도가 되면은 단기 추세선과 주가가 만나는 지점이 나옵니다. 그때 다시 한번 거래량이 붙게 되면은 계단식 상승을 만들면서 다음 구간으로 진입을 하게 될 거예요. 이때 다음 구간이 어디냐? 여러분 딱 보이시죠? 떡하니 보이십니다. 삼십이만 원이에요. 즉 여러분 로보티즈는 지금부터 천천히 상승해도 삼십이만 원 가고요. 당장 다음 주 월요일날 급등이 한번 나온다 해도 삼십이만 원까지는 못 간다 하더라도 그 바로 직전의 가격까지는 갑니다.
하지만 사실 이제는 그렇죠. 우리는 이제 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삼십이만 원이 감동스럽진 않아요. 감격적인 금액은 아닙니다. 자, 우리는 이제 이 다음 구간을 알아야만 돼요. 이 다음 구간은 그럼 얼마를 노려볼 수 있느냐? 여러분, 이 다음 구간은요, 삼십오만 원입니다. 우리 이 다음 구간 변동성 타고 삼십오만 원에 매도를 해서 차익을 챙겨 나갈 거예요. 흐름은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결국 삼십이만 원에 도착을 하고 새로 만들어진 이 삼십이만 원의 저항선을 지지를 한다. 지지를 하면서 다시 점프가 나오게 되면은 삼십오만 원 구간까지 열리게 될 것인데, 이때 조건이 어떻게 붙느냐에 따라서 조금 더 빠르게 나올 수도 있고, 호재가 터지면 빠르게 나오겠죠. 빠르게 나올 수도 있고, 거래량이 더 크게 들어오면은 더 높게 갈 수도 있습니다. 얼마가 되었던 오대리는 일단 삼십오만 원을 목표로, 그 이상을 목표로 해서 매도를 해서 차익을 크게 챙겨 나갈 생각입니다. 자, 이렇게 오대리와 같이 매도를 하셔가지고 차익을 크게 챙기셔서 수익률을 조금 더 크게 챙겨 나가보고 싶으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대리가 같은 타이밍에 매도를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건데요. 어떻게 오대리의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느냐? 위에 오대리 개인 연락처 있습니다. 저장해 주시고 지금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서 오대리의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오대리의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라고 하시면은 대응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 오대리가 매도를 해서 수익을 확정을 나가려고 할 때, 그 매도를 할 때 여러분께 같이 매도를 하자, 얼마까지 갈 것이니까 이 금액 목표로 해서 매도를 하시면 되겠다라고 문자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은 오대리의 문자를 장중에 받아보시고 대응을 하셔서 수익을 확정을 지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으로 충분히 흐름 다 잡으셨어요. 잡으셨음에도 문자를 장중에 받아보시라고 얘기를 드리는 건 이 조건, 방금 전에도 얘기를 했죠. 조건은 결국 그날 장이 되어 봐야지만 오대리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거래량이 얼마나 따라 붙을지는 결국 개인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이 개인의 흐름을 오대리도 체크를 해야 돼요. 거기에 더해서 수급이 어떻게 이동을 하고 있느냐를 확인을 해야지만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물량이 기관이랑 외국인에서 개인으로 이동을 하면은 여러분 방향성이 바뀌게 돼요. 크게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목표가를 조금 더 낮춰가면서 움직여야 돼요. 이렇게 어느 쪽으로 수급이 이동하느냐에 따라서도 목표가가 달라지고요. 얼만큼 이동하느냐에 따라서도 달라집니다.
이 조건은 정말 순간순간 바뀌고 있어요. 그 순간순간 바뀌는 조건들을 놓치지 않고 기회를 잡아가실 수 있도록 오대리가 장중에 대응을 하시라고 문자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문자를 받아보시고 기회 놓치지 않고 챙기셔서 수익률 크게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로보티즈 오늘 하루 조용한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잘 아실 거예요. 지금까지 오대리 영상 봐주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오대리는 지금보다 더 조용해지길 바라고 있어요. 거래량 더 줄어도 됩니다. 이전과 똑같습니다. 사십만 주대까지는 줄어도 돼요. 그리고 사십만 주까지 줄이, 줄어들게 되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됐죠? 결국은 그 에너지들, 축적해온 에너지들을 폭발시키면서 변동성을 만들어냅니다. 앞으로 로보티즈 이런 흐름 몇 번씩 계속해서 챙겨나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변-, 단기 변동성 놓치지 않고 흐름을 잡아가시려면은 계속해서 체크를 해나가셔야만 합니다. 이 확인, 앞으로도 오대리와 계속 해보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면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까지 봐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영상 내용이 유익하셨다라고 하시면 오대리에게 응원이 필요합니다. 좋아요와 응원 댓글 한 줄씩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평단가, 거기에 더해서 목표가까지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대박 종목은 놓치지 말고 리포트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오대리였습니다.